최근 이슈가 된 높아진 배달비, 배달비 10,000원 시대 논란입니다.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아, 네네. 지금 주문량이 너무 많이 밀려 있어가지고.
비대면 시대 배달 호황. 그러나 문제는 끝을 모르고 오르는 배달비인데요. 배달비 10,000원 시대, 급증하는 배달비를 절약할 방법이 공유되기도 했는데요. 심지어는 아파트 주민들이 함께 음식을 시키며 배달을 공동 구매하기도 합니다. 7,000원부터 12,000원까지 급증하는 배달비, 대체 어디까지 오르는 걸까 싶은데요.
근데 우리가 남는 거를 계산을 해봤어요. 손해예요, 손해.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laughs> 그런 경우가 생겨가지고.
식당이 모여있는 거리, 이어지는 주문으로 배달을 기다리는 음식들이 포장되어 있는 것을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배달기사가 도착하자 바로 배달을 시작합니다. 최근 배달비는 8,000원부터 심지어는 10,000원에 이르는 곳까지 있다고요. 거기다 배달이 몰리거나 휴일에는 10,000원을 훌쩍 넘기도 합니다. 급증하는 배달비는 상인들에게도 부담이 되고 있다는데요. 자, 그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포장 용기도 있고 뭐 배달료 있고 뭐 카드 수수료 있고 뭐 배달앱 수수료 있고 이런 거 다 떼고 하면 정말 배달은 정말 남는 거 없는 것 같아요.
근데 21,500원이에요. 에서는. 근데 우리가 남는 거를 계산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1,200원이 마이너스 났어요. 손해예요, 손해.
그렇다면 이렇게 오른 배달비는 배달기사들에게 돌아가는 걸까요?
전에 없던 세금 문제, 그러니까 산재보험료, 그다음에 고용보험료, 그다음에 관리비가 인상이 됨으로써 실질적으로 저희가 수령하는 돈은 인상분의 절반 정도를 수령하고 있는 상황이 돼버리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배달기사들에게도 이익이 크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높아진 배달비는 고스란히 소비자에게 부담으로 돌아가는데요.
1인분에 대한 음식값보다 더 많아지니까 그건 좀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 이게 그만큼 더 붙어야 되는지 이해는 솔직히 잘 안 가는 것 같아요.
이런 배달비 부담으로 새로운 현상도 나타나고 있는 상황. 빅데이터로 배달 공구를 검색하자 셀프 배달족, 포장 등이 눈에 띄는데요. 아파트 주민들 단체 채팅방에서 함께 주문을 한다는 글입니다. 배달비 문제가 해결되지 않자 직접 방법을 찾아 나선 소비자들. 배달 공구에 이어 배달비를 절약할 또 다른 방법. 자, SNS를 통해 이슈가 되는 것이 있다고 하는데요. 다름 아닌 바로 배달 음식 끊기 운동. 게다가 직접 배달을 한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로 주문해놓은 음식을 찾으러 간 자칭 셀프 배달족이었는데요.
지금 도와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전에는 배달료가 이렇게까지는 높지 않았는데 배달료 자체도 인건비 인상되면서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지금은 한 10% 정도는 오신 것 같아요.
배달비를 아끼기 위해 시작한 포장 주문.
요새는 최소 주문 금액을 안 넘기면 한 5,000원까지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게 생각해보니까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것 같아서 저는 포장으로 자주 시켜 먹는 편입니다.
소비자가 직접 음식을 찾으러 가면 가격을 인하해주는 가게도 있다는데요. 다양한 배달비 절약 방법들, 왜 이런 방법을 택한 걸까요? 전문가는 배달비의 근본적인 원인을 지적합니다.
요 배달비 인상이 지금 이렇게 수면 위로 올라온 것이 단건 배달이 증폭시킨 그러한 측면이 굉장히 큽니다.
단건 배달이란 여러 곳을 배달할 수 있던 과거와는 달리 한 번에 한 곳만 가게 한다는 배달 방법인데요. 배달 대행 업체 간 서비스 경쟁이 가격 경쟁으로 이어진 결과인 겁니다.
단건 배달을 하다 보니까 라이더의 필요성이 막 굉장히 커진 거죠. 근데 그동안에는 단건 배달로 인한 추가 비용을 소비자한테 요구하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애플리케이션도 굉장히 적자에 시달렸다. 드디어는 이제 중개 수수료하고 배달비를 조정하기에 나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높아진 배달비로 인한 부담감으로 국민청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 소비자들의 손을 떠난 배송비 문제. 정말로 대안은 없는 걸까요? 빅데이터로 배달비 공시제도를 검색하자 방안, 실효성 등이 눈에 띕니다. 같은 지역일지라도 거리에 따라 천차만별로 추가되는 배달비. 정부는 배달비 논란에 대해서 공시제도라는 칼을 빼들었는데요. 한 달에 한 번씩 조사한 결과를 소비자에게 알려 과도한 배달비 책정을 막겠다는 것. 소비자와 상인은 배달비 공시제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까?
유튜브에서 한번 본 것 같기는 한데 정확하게는.
그런 걸 한다고 해서 배달료가 내려가거나 뭐 그럴 것 같지는 않고요.
요 공시를 할 경우에도 구체적인 사례를 잘 적시를 해가지고 공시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실질적으로 소비자가 돈 낼 때는 주로 할증이 붙어서 돈을 낸다라고 하면 공시자료가 소비자에게 정확한 정보가 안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높아지는 배달비에 올 2월부터 처음 시작하게 될 배달비 공시제도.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을 해결할 제도적 보완이 필요해 보입니다.